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선이에요. 제일 먼저 시작하세요. My turn. 11. 5. 랜드마크 건설. 6. Nice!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고래 여행 도착.
My turn. 8. 랜드마크 건설. 9. My turn. 랜드마크 건설. 더블. 10. My turn. 랜드마크 건설. 10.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블랙홀 발생.
Yes. 6.
무지개 축제를 개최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My turn. 11. 더블. 6. 10. Nice!
고래 여행 도착.
My turn. 4. 랜드마크 건설. My turn. 5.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더블. 12.
포충 카드. 고래 여행 도착.
My turn. 더블. 4.
포충 카드.
My turn. 11.
특수 기능을 선택하세요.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My turn.
고래 여행 도착.
11. 랜드마크 건설. My turn. 10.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블랙홀 발생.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블랙홀 발생.
Yes. 11. Yes. My turn. 더블 10.
포충 카드.
My turn. 9.
포충 카드.
9. My turn. 더블 12.
특수 기능을 선택하세요.
My turn. 11. 5. 대박! 반가워.